보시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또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의 걱정과 우려가 또 함께 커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캡처를 했을 때, 오전에 캡처를 했을 때보다 조금 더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마 불안한 마음이 시간이 갈수록 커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투심을 지금 위축시키는 장세가 나왔는데 왜 그랬나를 한번 또 살펴보면서, 일단 제가 썸네일에도 말씀드렸던 폭등장은 반드시 오지만 얻어터질 각오는 하고 가자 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쩌면 그것이 필연적이다. 그리고 그래야 크게 간다. 객관적인 데이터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리플의 강세장의 기준은 이미 넘었다. 그러니까 쫄지 말고 가자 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지 말아야 할 그 강세장의 기준 가격은 얼마인지까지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이제 뭐 리플 분할 매수 이제 입성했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내가 분할 매수 계획을 어떻게 좀 세우면 좋을지 아마 참고가 되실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한번 보시면 충분히 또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태세 전환한 시장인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산시장의 바로미터로 보고 있는 이 S&P 500도 보시게 되면은 어제 보시는 것처럼 뭐 초록 색깔도 보이긴 하지만 이 붉은 색깔이 조금 더 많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혼조세지만 약세긴 했다라는 것을 이 heatmap을 봐서도 알 수가 있으면서, 3대 지수로 보시게 되면 다우존스가 마이너스 0.14%, S&P 500이 0.49%, 나스닥이 0.65%니까 낙폭이 컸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그죠? 근데 큰 폭은 아니지만 시장은 다시 움츠렸다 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 일단 어젯밤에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어떠했는지 그것을 보면은 이 하락의 그 재료가 무엇이었는지 또 알 수가 있거든요. 이걸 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비트코인 15분봉 또 차트입니다. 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9시에 트럼프가 CNBC 인터뷰를 하면서 또 많은 것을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인터뷰가 시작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조금씩 올라오는가 싶더니만 11시에 이 PMI, 비제조업, 이곳을 이제 서비스업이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서비스 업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 미 증시가 흐르는 그 과정 속에서는 살짝 올라온 듯 하다가, 그래서 오늘 아침 이제 9시 본격적으로 또 일봉이 바뀌고 나서 다시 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이런 상태인데, 그렇다면은 일단 이 15분봉 차트로 봤을 때 일단 트럼프의 CNBC의 인터뷰와 또 PMI 이 비제조업, 이 서비스업 이 지수가 일단 하락의 재료로 좀 쓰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요것을 또 보시게 되면은 어젯밤에 그럼 트럼프가 그 인터뷰에서 무슨 말을 했느냐, 다음 주쯤에 이제 반도체 관세를 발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의약품 관세까지도 뭐 250%까지 물 수 있다라는 이런 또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관세 전쟁이 끝날 듯 하면서도 아직까지는 완벽히 끝나지 않은 그런 또 불안감을 낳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반도체이다 보니까 어제도 요 이제 반도체 요게 이제 그 섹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도 뭐 큰 폭은 아니지만 1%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다른 이 반도체 지수들도 조금 낙폭을 키웠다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것이 큰 요인, 그러니까 뭐 큰 악재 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제가 하락의 원인으로 말씀드리지 않고 하락의 재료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니까 하락의 재료로 그냥 쓰였을 뿐이지 이것이 저는 큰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11시에 이 비제조업, 미국의 ISM 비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라고 하거든요. 요것이 발표가 되면서, 요것이 이제 어젯밤 11시에 발표가 됐는데, 요것이 발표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좀 낙폭을 키웠거든요. 미증시 같은 경우도 어제 상승으로 출발했지만 요것이 발표가 되면서 다시 하락으로 좀 전환이 됐던 이제 하락의 재료로 쓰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 발표 지수를 보시게 되면은 이전에가 이제 50.8 이었는데 예측은 51.5니까 이전 달보다는 나아지리라 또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 발표가 된 것은 예측치보다도 낮고 이전 달보다도 낮은 50.1로 나왔던 겁니다. 그러니까는 요것을 통해서 경기 침체냐 아니냐를 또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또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제가 요 부분만 지금 딱 가지고 왔는데, 이 수치가 50을 넘을 경우 비제조업 부문 경기가 호황임을 나타내는 것이고, 50 미만일 경우에는 경기 위축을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딱 설명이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제 이것 때문에 지금 하락의 그 재료로 쓰였는데, 그렇다면 이것이 중요해? 라는 그 관점에서 볼 때 저의 생각을 이렇게 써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하락 추세였음. 제가 이렇게 화살표를 그어놨지만 최근에, 그러니까 작년 연말부터 해가지고 지금 계속 그 추세가 하락 추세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시계를 길게 본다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2년부터 쭉 이 하락 추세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죠. 근데 이때는 또 이렇게 올라가 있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느냐? 그만큼 찐 상승장이 오지 않았다라고 저는 해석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상승했던 시기가 2021년도 한창 그 대세 상승장 때, 그때 이제 이 비제조업, 서비스업 지수가 상승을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풀리고 상승장이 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 서비스에 대한 그 소비를 지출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서비스 하니까 뭐 말 그대로 뭐 그냥 진짜 서비스, 뭐가 있죠? 뭐 음식 서비스, 뭐 네일 서비스, 뭐 이런 서비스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서비스업 지수라고 하는데 비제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제조업이 아닌 그 분야를 서비스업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비제조업 이 분야에 뭐 건설업, 뭐 도소매, 뭐 금융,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뭐 음식, 뭐 엔터테인먼트 한 18개 부분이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돈이 풀리면서 상승장이 오게 되면은 사람들의 또 상승장이 오니까 소비의 이 씀씀이가 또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 서비스 지수, 요 비제조업 지수가 상승을 하는 건데, 그런데 지금 이렇게 됐다라는 얘기는 아직도 이 찐 상승이 오지 않았으니까 사람들의 지갑이 열리지 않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PMI 지수로 봤을 때도 아직까지 우리가 기대를 할 만한 그런 찐 상승이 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어제 발표된 그 지수 수치로 봤을 때 일단은 50.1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왔던 것처럼 일단 50을 넘으면 경기가 호황, 그러니까 50을 기준으로 판단하니까 어쨌든 50은 유지하고 있으니까 뭐 최악의 경우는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결국에 지금 이렇게 예측치보다도 낮게 나왔다는 얘기는 결국 이 금리 인하의 가능성만 더 키워주게 된다. 그래서 제가 어제 저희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도 처음에는 이게 왜 하락을 하는지 저도 못 찾다가 나중에 보니까는 이것 때문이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와서인지 하락을 하는 것 같다. 그럼에도 달라지는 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저점을 깬 흐름이 나올 정도로 우려가 커지는지를 체크해보자. 그리고 참고로 이미 말씀드렸듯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질수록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은 더 높아만 진다. 쫄지 말고 현명하게 움직여야 된다 라고 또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이제 월요일날, 금요일날 크게 떨어지고 월요일날 또 오르니까 누군가는 수익 이런 이 차익 실현을 하겠죠. 그것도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이 라이브 영상에서도 제가 영상 설명하는 그 화면을 지금 캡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장을 예상한 것을 이 시장도 당연히 알고 있는 것이고, 고용 쇼크 때 털어낼 사람들을 털고 올렸다. 그렇다고 해서 쭉쭉 반등세, 상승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에도 단기 바닥이 나왔을 가능성은 높다 라는 부분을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제가 어제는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고용 쇼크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커지면서 또 크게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미 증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코인장도 좀 크게 하락을 했는데, 그렇다면 이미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시장이 한번 이 충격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트럼프의 발언, 그리고 어제 이 서비스업 지수의 그 발표가 새로운 충격으로 볼 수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지난 단기 저점을 깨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떠했느냐? 비트코인 이제 1시간봉 이제 15분이고 요거 1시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고용 쇼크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요 저점이 이제 111.9K, 그러니까는 제가 상승장 때 깨지 말아야 할 그 112K 딱 거기거든요. 여기를 지금 딱 터치를 하고 올라온 상황인데, 어제도 또 경기 침체 우려를 커지게 하는 그런 지표가 또 발표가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저점을 아직은 또 깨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S&P 500도 함께 보시게 되면은 S&P 500도 어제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금요일날 크게 떨어지고 월요일날 반등을 하고 어제도 하락을 했지만 그 전날 월요일에 그 시작 전까지도 떨어지지 않았고, 또 금요일에 그 충격을 받았던 여기에 저점까지도 아직은 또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 시장의 하락을 봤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는 이미 시장은 충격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충격이 나왔을 때 이 단기 바닥을 깨고 내려갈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의 그런 충격적인 소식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저점을 깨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는데, 실제로도 아직까지는 그것을 깨지 않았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겠죠. 그럼에도 저점을 깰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얻어터질 각오는 한번 하자, 하고 가자. 어쩌면 이것이 필연적일 수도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느냐? 일단 지난 7월 1일 날 제가 라이브 방송 때 그때 그 설명해 드렸던 요 화면을 또 캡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7월 1일이면은 2분기가 끝나고 3분기에 시작되는 그날이잖아요. 그래서 2분기는 상승 전환을 해가지고 1분기와 다르게 상승 전환 해가지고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7월 1일이니까 3분기를 시작을 하지만 3분기는 가장 성적이 좋지 않은 분기다. 그래서 이 평균값과 중앙값을 보게 되면은 1분기는 뭐 평균이 51%의 상승, 또 2분기도 27%의 상승인데 지금 3분기는 단 5%의 상승이고, 또 중앙값으로 보게 되면은 0%, 뭐 거의 제자리라고 또 볼 수가 있죠. 그런데 4분기 때는 또 무려 평균 그 값이 85%나 상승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가장 그 성적이 좋지 않은 분기가 3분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세 상승장 때 그 3분기는 달랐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2021년도 대세 상승장 때였죠. 그때 3분기는 25%의 상승, 17년도는 80%의 상승, 2013년도는 40%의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대세 상승장 때 이 3분기 때가 약세가 아니라 강세였던 이유는 무엇이냐? 8월이 좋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체크를 해보면 요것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8월달, 이제 월별이에요. 8월달 보시게 되면 8월달이 지금 보시면 대체로 지금 거의 다 붉은색인 가운데 2021년 대세 상승장 때 13% 정도의 상승, 또 17년 때도 65%의 상승, 2013년도에도 30%의 상승이거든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약세인 그 8월이었지만 대세 상승장 때는 또 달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것을 오늘 자료를 찾아보면서 보니까 하나의 포인트가 있네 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까지 8월, 9월 연속 상승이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러니까 연속 하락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8월 달에 그러면은 이제 대세 상승장에 8월은 좋았다고 했으니까 2021년 8월을 보시게 되면 8월 달엔 좋았는데 9월 달엔 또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2017년 때 이때도 이제 대세 상승장 때인데 65%의 하락을 상승을 하고 9월 달에는 또 하락을 했어요. 또 2013년도도 8월 달에 상승을 했지만 그 다음 달에는 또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상승을 보였던 적이 지금 딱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거든요. 근데 모두 다 8월이 상승을 했으면 9월 달은 하락을 했던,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8월, 9월은 연속해가지고 2개월 연속 상승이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연속해서 하락은 나온 적은 있어요. 그런데 연속해서 상승이 나온 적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8월이 상승이었으면 9월은 반드시 하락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봤을 때, 그렇다면 우리가 결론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8월과 9월 중 한 달은 얻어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이번 달이 만약에 괜찮았으면 다음 달이 안 좋고, 이번 달이 안 좋았으면 다음 달이 또 좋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8월과 9월 중에는 언젠가 한 번은 얻어터질 가능성이 있다 라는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렇다면 도망가야 될까? 어쨌든 8월과 9월 중에 한 번은 얻어 터지는데 그럼 도망가야 될까? 라고 본다면 다시 분기별 성적을 보자. 이것을 한번 다시 보시게 되면은 3분기가 가장 안 좋았지만 지금 4분기가 무려 평균값은 85%, 중앙값은 52%로 가장 좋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4분기가 제일 상승이 컸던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3분기에 털어냈기 때문에 제일 가벼운 상태에서 4분기 때는 날아갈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분기 계절적인 요인으로 봤을 때 약세장이었고 또 8월과 9월 둘 중에 하나는 얻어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상황이긴 하지만 단기적인 그런 흐름보다는 조금 더 내다보고 4분기까지 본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망갈 필요는 또 없지 않을까라고 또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결론을 낼 수 있냐? 결론, 지금은 아닐지라도 새로운 충격이 찾아오면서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어떤 새로운 충격이 오게 되면서 그때는 지난 단기 저점을 또 깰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시장은 다시 패닉 셀이 나올 수 있다. 그것이 언제일지 무엇일지 예상할 수도 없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지난 패턴이 그랬다고 해가지고 반드시 그 패턴이 동일하게 나온다라는 뭐 그런 법칙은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패턴으로 봤을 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이것이 이번에는 또 안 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우리가 앞으로 하락을 예상을 해서 또 팔고 또 밑에서 죽겠다라는 이 전략은 언제든 또 실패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반드시 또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하지만 이 역시 더 큰 상승을 위한 과정일 뿐 어떤 파도와 태풍이 몰아치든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나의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멘탈 잡고 또 중심 잡고 쫄지 말고 수량에 집중을 해서 묵묵히 가는 것이 저는 무엇보다 좀 중요하다 라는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뭐 8월이든 9월이든 어쨌든 한 번은 쳐맞게 돼 있는데, 그렇다면 이 모든 하락을 쳐맞고 이것이 미련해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이 가장 빠르게 부를 쌓는 길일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그냥 투자자거든요. 일반 투자자. 제가 무슨 전문가도 아니고 여러분과 똑같은 투자자일 뿐인데, 그런데 이제 여러분과는 다르게 저는 코인에 관한 유튜버를 하니까 코인에 대해서 매일 쳐다보고 또 분석하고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뭐 그냥 뭐 뉴스만 전 읽어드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분석을 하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보다는 조금 더 알 수밖에 없겠죠. 그것을 여러분께 이제 공유를 하는 것 뿐인데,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모든 하락을 다 쳐맞아 왔잖아요. 근데 저를 따라서 함께 하신 뭐 구독자님들, 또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 저와 함께 모든 하락을 다 쳐맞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그 숱한 뭐 300원, 400원, 500원, 600원, 700원 그때를 다 겪어가지고 어쨌든 비록 하락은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 4,000원까지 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하락을 다 쳐맞은 결과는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하락을 다 쳐맞는 것이 미련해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이 가장 빠르게 부를 쌓는 그 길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특히 저희 멤버십 회원님께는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그래서 하락할 때 제가 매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는 하락을 하면 막 힘들고 막 뭐 진짜 그 기분은 저도 당연히 압니다. 근데 이것을 입 밖으로 꺼내느냐 아니면은 그것을 삭히고 내가 스스로 멘탈 관리를 하느냐, 거기에서 그 심리 게임이 이기고 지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비록 힘들다 하더라도 입 밖으로 내면서 그 힘들어하는 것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순간 거기에서 내 멘탈은 흔들리는 것이고 심리 게임에서 지고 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을 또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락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패닉 셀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일단 계절적인 요인으로 봐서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 8월과 9월 둘 중에 하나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또 봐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금리가 풀리고 또 한번 털어내고 나면은 4분기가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내다본다면 이 하락을 견딜 만한 그런 힘을 또 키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는 심리 게임이니까 비록 하락이 예상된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이 뭐 저와 같은 전략을 가져갈 수는 없지만 자신이 이렇게 모든 하락을 쳐맞지 않고 요리조리 피해가면서도 수익을 탄탄히 쌓아갈 수 있는지 그것도 능력이거든요. 그 능력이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있었나 라고 한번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도 그것이 가능할까라고 생각을 해봐서 일단 무엇보다 투자는 심리 게임에서 이기는 게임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